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벌였어요. 그런데 불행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냥 패배를 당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무려 4,000명이 목숨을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야말로 절망과 고통, 망연자실 아니겠습니까? 이 전쟁에서 왜 패하게 되었을까? 우리가 나름대로 잘 전쟁도 준비하고 잘 계획한다고 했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름대로 분석도 하고 다시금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한 가지 대안을 마련했는데 그것은 뜻밖에도 실로에 모셔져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장으로 가져오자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아하, 우리가 왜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패를 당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이 언약궤를 전장으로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야. 이제 언약궤를 다시 가져와서 이 블레셋과 전쟁을 벌이면 이 전쟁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실로에 모셔져 있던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이제 전장으로 가져왔고요. 다시금 블레셋과 더불어서 전쟁을 한판 벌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전장, 이 진영으로 들어올 때요, 그야말로 사기가 충천했어요. 금방이라도 블레셋을 물리치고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치렀던 이 전쟁의 결과는 뜻밖에도 예상과 달리 더 비참하고 더 참혹했어요. 이번에는 아까 1차전 치렀던 전쟁에서 4,000명이 목숨을 잃었다면 이렇게 두 번째 치러진 이 전쟁에서는 무려 3만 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목숨을 잃어야 했고요. 전쟁에서 대패를 당하게 됩니다. 아니, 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소중하고 또 소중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궤, 이 언약궤마저 블레셋에 빼앗겨 버렸고요. 그 과정에서 언약궤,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키고 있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마저 그만 이 전쟁에서 목숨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만 해도 엄청난 절망이고 큰 실패일 텐데 설상가상으로 그 소식을 전해들었던 대제사장 엘리마저 의자에서 넘어져서 그만 목이 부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나 국가적인 큰 절망이고 위기인데, 여러분 왜 항상 고난과 슬픔은 겹쳐서 찾아온다더니 이런 절망적이고 이런 어수선한 상황에서 엘리의 며느리가 아이를 뜻밖에도 또 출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의 아빠는 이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목숨을 잃었어요. 이미 태어나는 그 순간조차 아빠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런 슬픔 가운데 태어나는 것도 너무나 황당한데 뜻밖에도 이 아이가 태어나서 아이의 이름을 짓는데 이가봇. 그 뜻을 살펴봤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렇게 지어진 이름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보다 더 큰 저주가 있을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이보다 더 큰 저주가 있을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가봇. 아니, 다른 것은 다 괜찮아도 진짜 우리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절대 찾아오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이가봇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지금 이런 참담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이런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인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이런 비극의 삶을 막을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21절, 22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자, 22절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더라. 근데 여러분 21절 한번 다시 띄워주실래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무언가 함정이 있어요. 잘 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슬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슬퍼하고 있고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지금 슬픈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 차이의 구분을 하실 수 있으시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슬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에 슬퍼하고 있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지금 슬퍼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잘 들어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진짜 진짜 절망과 슬픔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서 떠난 것이 진짜 슬픔과 절망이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참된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진정한 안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승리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곳에 무슨 생명과 구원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지 않는 그곳에 무슨 예배의 영광이 있겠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근데 다시금 21절을 한번 띄워주시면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 다음에 전쟁에서 패배하며 시아버지와 남편이 어떻게 해요? 죽었기 때문이며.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보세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전쟁에서 패배했을 뿐만 아니라 시아버지가 죽었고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지금 이가봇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중요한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다. 성경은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어떤 상태를 고발하고 있는 중요한 그림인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 이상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이가봇 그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실패했어요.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적인 상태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가봇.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질문을 한번 다시 던져야 하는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을까? 중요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인격으로 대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격으로 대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능으로 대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과 두려움을 가진 그런 존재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치 자신의 목적을 위한 수단, 그냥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케 하는 어떤 목적과 수단으로 하나님을 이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철저하게 기능으로 대했기 때문에 지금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물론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엘리 가문을 심판하시고 사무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지도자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언제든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몇 년 전에 어떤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말씀을 했죠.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정신 나간 소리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니까요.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마치 부적처럼 생각했던 마음의 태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경배와 찬양과 예배 대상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존재하는 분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패를 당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또 지금부터예요. 잘 들어보세요. 전쟁에서 군인들이 3만 명이나 죽고 대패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했던 이 언약궤마저 빼앗겨 버렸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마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엘리마저 이 전쟁의 결과로 목숨을 잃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이 전쟁을 통해서 한꺼번에 싹 그만 목숨을 잃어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고대 근동의 전쟁, 지금으로부터 2000년, 2500년 전, 3000년 전에 고대 근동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었어요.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할 때 그 나라가 섬기는 신들의 이름으로 싸우는 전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라고 하는 신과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이라고 하는 신이 서로 싸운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 패배한 나라의 신은 없어지거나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지거나 아니면 승리한 신보다 무언가 부족하고 하등한 신으로 그렇게 여겼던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걸고 싸웠습니다. 누가 이겼어요? 블레셋이 이겼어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야, 우리가 섬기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것 맞아? 아니, 설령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한들 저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이라고 하는 신보다 힘이 약하거나 조금 무능력한 것 아니야? 전쟁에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대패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내가 작정하고 내가 그렇게 매달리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하나님 입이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그런 하나님에 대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근데 놀라운 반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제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는 떠났지만 어디에서 드러나기 시작하냐면 저 적국이었던 블레셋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무엘상 5장 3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이렇게 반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예, 여기 보세요. 블레셋이 언약궤를 지금 빼앗아 갔습니다. 언약궤를 그들이 전리품으로 생각해서 그들이 섬기고 있는 다곤 신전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다 놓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어떻게 해요? 엎드려져 그 다음 얼굴이 땅에 다. 여러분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사극에 보면, 사극, 임금 나오는 그런 사극에 보면 가끔 이런 거 있죠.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엎드리잖아요. 지금 그 그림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다곤이 섬기고 있던 그 신전에 딱하니 들어가 있는데 그 다음날 가봤더니 그 우상 다곤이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엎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4절 한번 볼까요? 다시 사무엘상 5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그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아하, 하나님께서 지금 블레셋이 섬기는 그 다곤이라고 하는 우상을 무너뜨리고 심판하고 있어요. 다만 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독한 종기로 블레셋 땅을 심판하시는데요, 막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살펴보겠지만 6장에 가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도대체 뭐냐 궁금하고 너무나 호기심에 이 언약궤를 들여다봤다라고 하는 이유로 하나님이요 블레셋 사람들을 심판하셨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대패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대패했습니다. 마음 가운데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니, 블레셋이 섬기는 저 다곤이라고 하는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 신 아니야? 우리가 섬기고 있었던, 우리 조상들이 섬기고 있던 진짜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 것 맞아? 아니, 어쩌면 이 언약궤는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 떠났다, 이가봇, 그렇게 생각하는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그 적국이었던 블레셋 땅에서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뭘 말하고 싶은 것일까? 지금 성경이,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 여호와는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저 블레셋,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저 블레셋 신보다 훨씬 더 강하단다. 너희들이 믿고 있는 여호와의 그 능력은 저 블레셋이 섬기고 있는 다곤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다. 지금 이것을 가르쳐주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힘이 없어서 이 전쟁에서 실패했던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이 왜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실패했는지 아니? 너희들이 나를 인격으로 존중하지 않고 기능으로만 여기고 나와 더불어서 온전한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기 때문이야. 지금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싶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영적 싸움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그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을 부적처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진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그 전능하신 주님, 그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모든 영적 전쟁에서 우리를 승리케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그거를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어요. 아하, 하나님은 인간의 그 어떤 절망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믿으십니까? 인간의 생각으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자, 이제 끝났다. 남편도 죽었어요. 시아버지도 죽어버렸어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들이 다 사라지는 그 순간에도, 아니 행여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소망 되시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셔서 우리 성도들에게 소망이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과 그 영광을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붙들고 있는 그 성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짧게 두 가지 은혜를 좀 살펴보기를 원해요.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했던 언약궤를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부적처럼 사용했던 것에 하나님이 굉장히 마음 아파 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사무엘서를 살펴보니까 특이한 특별한 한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서를 읽어보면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 히브리어로 레브라고 그러거든요. 레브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2장 35절 말씀입니다. 자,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예, 여기까지 보세요. 그 사람은 무슨 마음이요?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여기서 내 마음이 바로 레브, 진실된 마음을 뜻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또 7장, 사무엘상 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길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
예, 잠깐요. 여기서 만일 너희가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여기서 이 전심이라고 하는 말이 레브, 마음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방신들과 시작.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어떻게 해요? 건져 내시리라. 여기 보세요. 두 번째, 너희 무엇을요? 마음을 누구에게로? 여호와께로 향하여. 여기서 이 마음이 레브, 진실된 마음을 뜻하는 단어. 아하, 하나님은 우리가 전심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진실된 심장을 가지고 하나님만 섬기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향하기를 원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다윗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그 다음 무슨 마음이요? 내 마음.
잘못 써게 됐네요. 사도행전 13장 22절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어 주리라. 거기서 다윗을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비록 실수하고 넘어지며 죄를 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이키고 회개하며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은요, 다윗의 심장은 변함없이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있었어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겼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랬더니요, 그렇게 다윗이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만 드렸더니 어떤 은혜와 영광이 주어졌는가? 사도행전 13장 23절에 보면 그 뒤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누굴까요? 그리스도 예수라. 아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의 마음을 다오. 나는 너의 진실된 마음을 원하고 있다. 예, 물론 예배하는 행위, 예배하는 형태도 너무나 중요해요. 봉사라고 하는 그 형태, 행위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먼저 그 모든 행위의 중심에 가장 붙들어야 할 것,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우리 구이중앙교회 성도들아, 나는 너에게 진실된 마음을 원하고 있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이 진실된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제 어버이날 곧 다가오죠. 우리 5월달을 가정의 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은 선물, 좋은 것들, 맛있는 것들 사주고 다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고맙죠. 그러나 진짜 고마운 것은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진짜 고맙잖아요. 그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제발 우리 교회에서 공의를 따지지 말고 옳고 그름만 논하지 말고, 아니 옳고 그름 분명히 필요합니다. 따져야 돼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그 진실된 사랑의 마음이 우선되지 않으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구이중앙교회 성도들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이 점차 끝나가고 있어요. 이제 교회 안으로 예배가 나와야 되고 교회 안에서 예배 모임이 계속되어야 되는데 여전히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난 네 마음을 원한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필 수 있는 두 번째 메시지, 우리가 생각하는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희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가 373장 2절에 보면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고요한 바다로. 그 찬양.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큰 물결 때문에 쉴 수가 없어요. 이 파도에서, 이 물결에서 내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몸부림치며 노를 저어요. 근데 어찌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상황에서는 알 수 없었는데 그 큰 풍랑이 다 끝나고 났더니 고난인 줄 알았어요. 절망인 줄 알았어요. 실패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 큰 물결이 다 끝나고 내가 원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소원했던 그 목적지에 더 빨리 이르게 하신 이 살아계신 하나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이 구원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성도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어쩌면 이 며느리에게는 절망이었어요. 왜냐하면 시아버지도 죽었습니다. 남편도 죽었어요. 전쟁에서 패했고요. 언약궤는 빼앗겼습니다. 아니, 진짜 이 아이를 낳았던 이 며느리의 시각에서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예, 정확한 판단이고 정확한 생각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교회는 이가봇의 상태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물론 교회에서도 심지어 이가봇 그렇게 이야기해요. 예, 어쩌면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옳은 판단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상황으로 볼 때 그 어떤 절망적이고 이가봇의 상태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다스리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그 상황 속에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우리 구이중앙교회가 그러자고요. 코로나 팬데믹 이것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하고 이것 때문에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고 정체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구이중앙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그렇게 영광을 선포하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더 가까이 와 있다, 이런 말이 있죠. 믿음의 사람은 현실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현실만 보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요, 현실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짙은 먹구름이 있다 할지라도 진짜 믿음의 사람은 그 먹구름 저 너머에 있는 찬란한 태양, 찬란한 햇빛이 있음을 알고 있듯이, 성도에게 당하는 고난, 시대와 아픔 속에서 우리 교회 가운데 주어지는 그 어떤 고난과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그렇게 믿음으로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했던 찬양 그래서 맞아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칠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면 내 인생의 슬픔이 내 인생의 가장 희망의 씨앗이요, 내 인생의 슬픔이 가장 기쁨을 가져다주는 기쁨이 될 수도 있구나. 한나가 불임이라는 고통과 슬픔을 가지고 흘렸던 그 눈물이 결국 사무엘이라고 하는 위대한 아들을 얻을 수 있었던 그 도구가 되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그 어떤 절망 가운데서 몸부림치고 있으신가요? 오늘 흘리는 그 어떤 아픔과 절망의 그 눈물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회복시키시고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그런 영적 사무엘을 새롭게 얻는 기쁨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